젤다의 전설에는 다양한 속성이 있습니다. 불, 얼음, 번개와 같이 다양한 속성은 우리가 게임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죠. 그리고 그 속성들은 링크뿐만 아니라 몬스터들도 사용합니다. 무서워라. 자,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 몬스터의 속성을 역으로 이용해보자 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는 이 몬스터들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역으로 이용해서 몬스터 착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몬스터 착취를 할 거예요. 예, 몬스터 착취 재밌잖아. <laughs> 오케이, let's go. 일단은 이 화염추추, 일단은 화염추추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과연 불꽃추추는 맛있는 고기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예, 궁금하거든요. 해보겠습니다. 화염추추를 찾아봅시다. 잠깐만, 여기서 고기를 구울 철판을 하나 만들까? 이런 식으로 하고 <laughs> 여기다가 가둬놓으면 되지 않을까. 이 아래를 이런 식으로 막아놓고 <laughs> 이렇게 가둬놓은 다음에 고기를 구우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이게 추추를 찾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추추가 안 보이는데요? 잘 나오다가 안 보이냐? 맨날 맨날 뭐 하면 나오는 애들이 안 보이냐? 꽉 찾으면 없어요. 나오라고! 나 어디 있어? 어, 나왔다! 찾았다! 아, 너무 조그만데? I got you! 뭐야, 나왔어? 아니, 뭐야. 아야! 아, <laughs> 무슨 짓을 한 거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추추! 나오라고! 아니, 이게 추추를 찾기가 되게 힘드네. 마그록트를 연료로 써볼까? 너네도 뭐 불돌이잖아. 다 모여, 다 모여, 다. 두 마리. 일단은 얘 추추가 없어서 <laughs> 마그록 두 마리를 갖고 와봤군요. <laughs> 주위에 같이 놓으면 고기가 구워지나 일단? 고기가 구워지긴 해! 잠깐만! <laughs> 오, 약간 연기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오! <laughs> 약간, 야, 고기가 구워지네? 오! 5분이다. 5분이네, 5분. 야, 고기 굽는 게 이렇게 편하다. 야, 고기가 구워져요. <laughs> 계란도 구울까? 계란? 맥반석 달걀 만들까? 일이다. 구워라. <laughs> 아니, 잘 구워줘. 잘 구워줘. 아, 잠깐만. 계란 탄다. 계란 타요. 아이고, 아이고. 아, 내려놔, 내려놔. 아, 나 아까운 거. 안 돼! 안 돼! 맥반석 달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이, 괜찮은데? 잠깐만. 아이, 마그록도 쓸 수 있었다고? 고기를 굽는데 사용할 수가 있군요. 새로운 발견. 불을 쓸 수 있는 친구들은 이게 다 이제 고기 굽는데 사용할 수가 있다. 무서워라. 아, 어떻게 하면 자동화를 할 수 있을까? 야야, 야야야야야, 영감이. <laughs> 자, 가볼게요. 자, 가볼게요. 자동화는 아니지만 약간 화덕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화덕 딱 만들어주고 이 가운데에다가 마그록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스프링. 자, 이런 식으로 놓고 작동을 하면 딱 들어가지고 다시 하면 들어와지고. 오케이. 자, 여기다가 이제 바구니 넣을 겁니다. 바구니. 그릇 하나를 찹. 말뚝으로 이제 감옥 같은 창살 느낌을 살짝 내주는 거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laughs> 해놓고 고기를 여기다 놔요. 그리고 작동을 해. 고기가 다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구나. <laughs> 다시 돌아오질 않는구나. 잠깐만. 대충 이렇게 놔. 그 다음에 그럼 구워진 다음에 뽑고 넣고. 다시는 안 들어갈 거 아니야. 아, 넣을 수도 있네? 잠깐만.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좋았어요. 고기 굽는 머신 완성. 오케이. 자, 안에다 고기 넣고 작동해서 안에서 사사사사삭 구운 다음에 빼고 파밍하고. 오케이. 이거야. 오케이, 바로 실험하러 갑시다. 불꽃록이 어딨나? 근데 이거 몬스터 특 찾으려고 하면 안 보임. 찾으려고 하면 없음. 이상하다. <laughs> 마그록이 되게 잘 보였던 것 같은데 마그록이면 안 보여. 찾았다! 찾았다! 발견! 발견! 아, 야, 몇 분을 돌아다닌 거야? 오케이, 하나 들어갔다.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작동! 아! 아! 안 돼! 안 돼! 말도 안 되잖아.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아, 한 방에 깨지네? 무슨 짓을 한 거야, 초초! 자, 예전에 열기기관. 열기기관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열기기관을 이용한 뭔가 만들어 보죠? 여기에는 이제 파이어 추추를 놓으면 파이어 추추가 불을 내. 그럼 열기가 올라가. 그러면 반대편에 여기 고기를 넣을 거거든요? 고기가 내려오겠죠? 그럼 마그록한테 고기가 구워져. <laughs> 그리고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맛있게 육즙 잘잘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나와라. 뭐야, 추추 왜 이렇게 조그매? 잠깐만. 아, 이렇게 조그마면 안 되네. 큰 거 나왔다. 어서 들어가. 오케이, 일단 가뒀다. 일단 가뒀어. 일단 가뒀고. 자, 빨리 꺼내, 빨리 꺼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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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laughs> 고기 여기다 붙이고 고기를 붙여. 그리고 여기서 기다려. 아, 왜 없어졌어? 아, 진짜 미치겠네. 잠깐만. 마그로토, 너 이 녀석 나하고 함께 여행을 떠나지 않을래? 들어가. 아, 잠깐만. 이게 너무 무겁나 또?
잠깐만. 약간 해체하니까 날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자, <laughs> 잠깐만! 가지마! 같이가! 같이가! 잠깐만! 그로가! 같이가! 어? 어? <laughs> 어? 뭐지? 뭐지? 잠깐, 뭐야 이거 또, 이건 또 뭔 경우야? <laughs> 당황스럽다. 이거는 예상하지 못했나? 당신들 이거는 예상하지 못했군. 누가 불콜록을 하늘로 올릴지 예상을 못했나 본데요? <laughs> 잠깐만요. 일단은 야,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하자. 자, 살포시 살포시 끌어서 들어와! 오케이, 됐다! 자, 이걸 빼고 오케이, 간다! <laughs> 간다, 간다. 야, 괜찮은데? 마그록이 이게 올라오니까 공격을 안 하고 가만히 있네요. <laughs> 아니, 괜찮은데? 아니, 이걸 누가 생각했겠어. 마그록을 이용해서 열기구를 띄우는 이 미친 발상 아주 <laughs> 좋습니다. 어? 아, 열기구가 없어지네? 아, 맞아. 열기구가 없어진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다. 이게 부서지면 마그록은 어떻게 되는 거지? 아, 같이 떨어지네? <laughs> 오케이. <laughs> 재미가 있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몬스터의 속성을 이용해서 이상한 거 만들어보자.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기묘하고 기괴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기대해주세요.